이번에는 판매 속성을 설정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상품 판매 속성을 설정을 하기 전에 앞에 보시면 추천 정보라고 있습니다. 추천 정보는 어, 모든 카테고리가 모두 이 추천 정보를 입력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떤 특정된 카테고리만 추천 정보를 입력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신발과 같은, 아, 운동화와 같은 이런 카테고리인데요. 나이키 운동화를 등록을 하시려면 어, 여기 추천 정보에 보통 이 신발 혓바닥에 있는 상품, 상품 번호가 나와 있는 그 혓바닥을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를 해줘야 되고요. 또 나이키 신발, 어, 정품 그 박스에 있는, 어, 품번이 나온 부분을 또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를 해줘야 된다든지, 어, 이런 정보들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 어, 사실은 이제 지금 템플릿을 만들 때에는 앞에서 저희가 이 운동화라는 카테고리를 여기서 선택을 해줘도 여기 추천 정보는, 어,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설정을 할 수가 없고요. 어, 내용이 안 나오니까 그냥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판매 옵션을 설정을 해볼 텐데, 판매 옵션 같은 경우는 타오바오와 지마켓, 한국의 마켓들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한국은 인터넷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지마켓이나 옥션과 같이 한 페이지에 상품을 여러 개를, 어, 등록을 해놓고 또 거기에 옵션을 줘서 또 옵션가로 이렇게 가격을 부동하게 측정을 해서, 즉 한 페이지에 상품을 여러 개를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중국은 인터넷 속도가 좀 느린 편이기 때문에 만약에 지마켓을 하던 방식 그대로, 어, 상품 한 페이지에 여러 개 상품을 옵션을 여러 개를 준다 그러면 우리 이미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미지가, 어, 뜨는데 시간이 걸리고요. 속도가 느리니까, 어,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보통 타오바오에서 이제 제한을 하는데요. 한 페이지당 상품을, 어, 한 상품만 등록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 상품의 색상과 사이즈만 설정을 할 수 있게끔 옵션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가 상품을 등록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 템플릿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즉 양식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색상의 원피스를 등록을 할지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만약 여기에서 흰색, 어, 이렇게 흰색 원피스 이렇게 체크를 하면 만약에 실전으로 이 템플릿을 이용해서 등록을 할 때, 어, 흰색이 아니면 또 이걸 취소를 하고 다시 색상을, 정확한 색상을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템플릿을 만들 때 여기에다가 색상을 선택을 해 놓게 되면 굉장히 불편한 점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 양식을 만들 때에는 색상을 선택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사이즈도 마찬가지인데요. 보통 사이즈도 여러 개의 사이즈가 있는데 어, 상품마다 사이즈가 다 틀리기 때문에 만약에 자주 쓰는 사이즈면 뭐 선택을 해 놓을 수도 있겠지만, 예를 들어 의류 같은 경우는 미디움 라지는 기본적으로 나온다. 그럼 미디움 라지는 미리 선택을 해 놓겠지만, 예를 들면 X small 같은 경우는 자주 안 나오는 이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미리 선택을 해놨다가 실제로 X small 사이즈가 어, X small 사이즈인 상품이 적게 되면 이거를 매번 등록할 때마다 또 취소를 해줘야 되니까 오히려 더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주 사용을 할 것 같은 사이즈만 여러분들이 어, 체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체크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는 어떤 상품을 등록을 하냐에 따라서 실제로 이 템플릿을 이용을 해서 상품 등록할 때 그때 선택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